고양이 수집 중. 여기 볼까? 엄마.
안녕하세요. 캣프렌즈 김집사입니다. 오늘은 랙돌 캐터리에 직접 방문해서 최근에 이제 인기가 많아진 랙돌 고양이에 대해서 분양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분양을 하시고 난 다음에 뒤늦게 아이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오늘은 랙돌 전체적인 질병 부분이나 아이들 건강 상태에 대한 확인하는 방법들, 그리고 주요 분양하실 때 요점 사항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요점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도감 책자 보면은 다 이렇게 온순하고 착하고 순하다 써져 있는데, 순수혈통 애들 저희가 높게 평가한 이유, 윗대서부터 이런 성향마저도 쭉 가지고 내려와요. 근데 비혈통묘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본연의 성격이라기보다는 키우는 사람한테 맞춰서 성격이 변해버리는 그런 이상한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렇다고 저희가 혈통묘가 최고다, 비혈통묘는 성격이 나쁘다가 아니고 개묘차는 있겠지만 랙돌 순수 혈통의 애들 같은 경우는 이런 성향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는 거, 이 점은 꼭 참고하시고 분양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캐터리 혈통묘들 얘기하면서 무슨 혈통서 혈통서 자꾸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걸 깊숙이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우선 우리 아빠는 가고 <clears throat> 이런 종이 쪼가리가 무슨 중요하냐, 저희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걸 보고 이제 혈통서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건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터넷에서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페디그리라고 가계도인데 사람으로 치면 가족관계 증명서예요. 이걸 왜 높게 평가하냐, 꼭 있어야 되냐, 랙돌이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우선 1차적으로 앞뒤 다 필요 없어요. 엄마 아빠 혈통서 없으면 새끼 자묘들 혈통서 발급 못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inbreeding이라고 해가지고 근친교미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쭉 나열되죠? 굉장히 모든 연령도가 다 나와요. 이 윗대에 질병이 있는 것마저도 체크가 다 될 정도로 캐터리 혈통서 부분을 저희가 제일 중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 때문에 출산의 횟수마저도 강제적으로 제한을 줄 수 있는 서류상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제일 쉬운 거, 첫 번째, 엄마 아빠 혈통서 확인.
자묘 혈통서 발급에 대한 부분을 계약서에 꼭 명시할 것. 그리고 두 번째가 아이들 환경에 대한 부분을 엄마 아빠 직접 보고 애기들이 어떻게 컸는지, 엄마 아빠가 어떤 사랑을 받고 컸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분양이 건강에 대한 1차적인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사장님이 흔드니까 엄마 고양이가 장난감에 흥미를 안 가지네.
거기 안 들고 있어서 별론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애기들 환경 부분이에요. 이런 게 엄마하고 애기들하고 직접 다 보고 어떻게 자라오는지, 아이들이 어떤 사랑받고 자랐는지, 어떤 음식을 먹는지조차도 알 수 있는 이런 전체 공개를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통묘를 무조건 분양받아라가 아니고 혹시 혈통서가 없는 비혈통묘라도 직접 이렇게 캐터리를 방문하거나 브리딩 장소에 가서 엄마 아빠를 직접 보고 아이들 환경을 보고 분양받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 이제 항상 모든 분양에 대해서는 중요하지 않는 부분은 없어요. 근데 이 항목, 필수 항목 혈통서와 아이들 환경 부분만 생각을 하셔도 분양에 대한 평점은 거의 99점이라고 제가 얘기 드릴 수 있어요. 자, 이쪽은 이제 조금 더 꼬맹이들인데 애들 다 자고 있거든요.
네, 처음에 촬영했던 방. 응.
여기 엄마 찍어주세요. 렉돌은 귀여운 고양이는 아니에요. 날카로운 콧날과 어느 정도 두상, 약간 나온 입도 있고 동글동글한 그런 얼굴이 아니란 거는 꼭 생각하셔야 되고, 곰돌이 인형 같은 상은 아닙니다.
귀여운데?
그리고 아기 때 얼굴 보시면 이렇게 약간 뾰족한 느낌도 좀 있어요. 애기들이 2년 동안 예뻐지는 정말 특수한 묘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되게 매력적이고 커가면서 사람한테 잘 안기고 온순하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게으른 성격마저도 그 랙돌 묘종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배 깐다.
이게 훨씬 자연스럽다, 그치?
여기 안에서 우리는 뭔 짓을 했던 게? <laughs> 지금까지? 자, 지금까지 다 이제 요점 정리 좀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중요한 거, 선분양 후 후회하지 마세요. 이제 분양받으신 분들 보면은 카페에다가 내 고양이 진짜냐 진짜 랙돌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전문 캐터리 하시는 분들 랙돌 외형 보고는 랙돌이라고 인정 못해요, 절대로. 그래서 제가 혈통서 얘기를 꼭 했던 거고, 혈통서가 있지 않으면 저희는 랙돌이라고 인정하지는 않아요. 죄송하지만. 그리고 이제 수입 고양이들 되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좀 내용이 복잡하고 어려워요. 들어보시면 우선 저희 캐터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말씀드린 수입을 들여오기 전에 그 사람들하고 이메일을 주고받고, 그리고 그 집 라인 애기들이 어떤 식으로 커가는지, 그리고 그 질병 확인까지 다 한 다음에 안전한 상태라고 확신이 들면 그 캐터리에 고양이를 요청을 하고 그 아빠 고양이를 데려오는 거예요, 수입묘로. 그때 정식적으로 들어오는 수입 절차가 이제 검사, 그리고 광견병, 그리고 접종 완료까지 다 해가지고 국내에 들어오는데 한 6개월 정도라는 시간이 걸려요. 그렇다 보니까 관리 비용이나 애기들 분양 비용, 전체적인 비용이 굉장히 많이 지출이 들어가요. 그리고 저희가 좀 저평가하는 브리딩의 문제가 뭐냐면 핸드캐리라든지 아니면 불법 수입을 통해 가지고 어린 아이들을 수입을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등급의 차이인데, 저희 캐터리 아까 말씀드렸던 설명한 것 같이 모든 조건을 다 충족시키면서 시간과 지출에 대한 비용을 많이 투자를 하더라도 안전하게 들어온 수입이 있고, 그리고 약간 어린 나이 때 들어온 수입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해외도 고양이를 사랑하는 사람이 운영을 하는 게 캐터리예요. 약간 이렇게 상업적으로 운영하는 데들이 어린 나이에 고양이를 보내는 혈통서 발급이 안 되는 캐터리들, 그러니까 비혈통묘들도 있겠죠, 해외도. 네, 저희 쪽 거래처 혈통묘들은 전체적인 모든 게 다 확인이 되는 그런 정보가 공개돼 있고 검사가 다 끝나 있는 애들이 들어오는 캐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랙돌 질병 중에 HCM, 심장질환. 현실적으로 45일에서 60일 때 애기들 심장 사이즈 이만해요. 검사 못해요. 검사할 수 있으면 저희도 검사 다 해가지고 완벽합니다라고 할 수 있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랙돌 캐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이야기 드린 그 DNA 유전자 검사지를 인해서 그 윗대에 애들 질병이 있는지 체크를 다 하고 내려오고, 그리고 분양 당시에도 그 검사까지 해서 분양을 해주는 게 캐터리들만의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선천적인 부분을 최소화시키는 거고, 후천적인 부분까지는 사실 캐터리도 뭐 알 수는 없지만 분양에 대한 위험성에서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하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저희도 오늘 영상이 혈통묘가 뭐 최고다, 비혈통묘는 무조건 아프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야기 들으실 수도 있지만 <laughs>
자연스러워요. 그냥 해요.
안 돼.
자연스러워요.
안 돼. 까먹었어. 다음 거 없어.
할 얘기가 없었던 건 아니고.
<laughs> 할 얘기가 없어.